원익홀딩스가 추가적으로 반등세가 또 나오면서 투자 위험이 이제 해제가 되지 않았어요. 자, 그렇다면 이 종목을 끌고 가는 이제 세력들이 왜 투자 위험을 이제 해제하지 않는지, 그리고 이 종목이 과연 앞으로 위쪽으로 올라갈 것인가 아니면 갑작스럽게 급락이 나올 것인가, 지금 여러 가지 이제 궁금증이 좀 많으신 분들 있으실 건데, 중요한 거는 원익홀딩스를 끌고 가는 지금 세력들이 아직 빠져나간 흔적이 지금 전혀 보이지가 않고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 원익홀딩스를 끌고 가는 세력들이 지금 이 자리에서 무슨 행동을 하면서 어떤 계획을 세우고 있는지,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파악을 해야 이 원익홀딩스를 제대로 대응해 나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세력들이 어떤 계획을 세우고 있는지 제가 자세하게 설명드리기 전에 여러분들 주식 투자 처음 시작하셨을 때 생각을 해보시면은 5%, 10% 단타 수익을 챙기려고 주식을 시작하시진 않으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큰 돈을 벌기 위해서 주식을 시작을 하셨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시장이 좋을 때는 이제 수익이 나기도 하지만 전체 계좌는 아직도 마이너스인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큰 돈을 벌기가 쉽지 않다라는 거죠. 저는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주식을 시작을 했기 때문에 주식 경력이 벌써 20년이 넘어가는데, 제가 20년 동안 주식을 이제 해오면서 느낀 거는 결국에는 단타는 샀다 팔았다 하다가 원금을 계속 이제 까먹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성장 스토리가 이제 완성이 되어 있는 이런 종목에서 기술적 흐름까지 완벽하게 갖춰져 있는 이런 종목을 길게 투자했을 때 엄청난 수익을 가져다 줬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하시는 매매가 이제 계획처럼 잘 되지 않으신다라면은 여러분들의 매매에 지금 기술 몇 개만 추가하시면 엄청난 수익을 벌 수가 있는 지금은 그런 시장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출간했던 이제 책의 내용을 이제 잠깐 보여드리면, 중장기 성장주 이제 삼천당제약 추천드리고 2,000원대 이제 매수 타이밍을 이제 안내를 해드렸었는데, 눈이 혹사되는 시대적 배경을 이제 설명을 드리면서 안과 제품에 특화되어 있는 삼천당제약 크게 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었고, 최근에 삼천당제약이 비만 치료제까지 사업을 확장하면서 2,000원대 있던 삼천당제약은 최근에 28만 원을 이제 넘겼죠. 그리고 저희 엄마는 제가 추천드리고 좀 늦게 사서 이제 10,000원대에 사셨는데 아직도 들고 계시거든요. 제가 팔지 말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종목 한 번은 지금 잡으셨으면 좋겠어서 인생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기회를 잡는 이제 매매 기술들을 제가 모아서 이렇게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이따가 이제 영상 끝나고 신청하시면 제가 다 보내드리려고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지금 이 자리에서 세력들이 어떤 이제 꿍꿍이로 이 종목을 아직 투자 위험을 이제 해제시키고 있지 않은지, 우리가 이런 부분들 자세하게 살펴보기 전에 지금 이 원익홀딩스 지금 기술적 흐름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 이제 먼저 살펴보시게 되면은 지금 원익홀딩스 보실 때 이제 거래량을 잘 보셔야 되거든요. 거래량이 뭐예요?
돈이 들어오고 이제 나간 흔적이잖아요. 돈의 흔적을 보시게 되면은 최근에 이 종목이 들어 올려졌을 때 엄청난 대량 거래가 터졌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대량 거래가 터진 이후에 이 많은 물량들이 아직 빠져나간 흔적이 없습니다. 거래가 계속적으로 줄어들고 있어요. 그런데 최근에 더욱더 급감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주가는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죠. 자, 그렇다면 이 물량을 지금 꽉 쥐고 있는 세력들이 아직 나가지 않은 상황 속에서 지금 물량이 잠긴 상태에서 신고가 행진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이제 원익홀딩스 추세 흐름을 보시게 되면은 이 원익홀딩스가 계속적으로 상승 추세가 유지가 되는 이런 상황 속에서 본격적으로 이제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들어 올려졌을 때 이 이후부터 이 11선을 지금 한 번도 깬 적이 없어요. 자, 그래서 지금 원익홀딩스가 계속 조정받았을 이 구간에서도 제가 종가상으로 11선을 이제 지켜주는지 계속적으로 확인을 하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그리고 이 11선이 지켜지는지 확인을 하시면서 이 라인을 생명선으로 잡고 대응하시면 전혀 지금 이 흐름에서 문제가 될 부분이 없다라고 설명을 드렸었죠. 자, 그렇다면 세력들이 밑에서 물량을 잡아놓고 아직 빠져나간 흔적이 없는 상황 속에서 상승 추세를 계속적으로 지키고 있다라면은 이 추세가 한동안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걸 이제 의미를 하거든요. 자, 그렇다면 이 자리에서 세력들이 지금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 우리가 이런 부분을 살펴봐야 우리가 원익홀딩스를 계속 안정적으로 좀 대응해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세력들의 행동 패턴 제가 본격적으로 분석드리기 전에 이제부터는 무조건 이제 원칙을 지키시는 게 이제 중요한데, 내가 매수를 한 순간에 이 종목을 왜 샀는지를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최대한 지금 상황이 좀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지금 종목 대응하시는데 도움 되시라고 이 병법을 제가 준비를 해놨는데, 이 병법이 뭐냐면 숨은 재료가 있어야 이제 종목이 추가로 이제 올라갈 수가 있는 건데, 시장 전망을 이렇게 다 해놓고 산업 분석을 이제 해놓으니까 이 종목을 이제 쥐락펴락하는 이제 메이저 투자 주체가 있다라는 게 이제 확인이 되는데, 메이저들이 샀으면 무조건 이제 평단가가 있겠죠. 그래서 이들의 이제 매수 가격을 이제 추적을 해가지고 평균 단가를 이제 도출을 해낼 수가 있는데, 지금 이 단가를 계산을 다 해놓고 기업 가치 평가를 다 끝낸 후에 이렇게 이제 목표치를 이제 예상 목표치를 잡아놓고 이렇게 베이스가 완성이 되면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께서 이제 실전으로 넘어가시게 되는 거예요. 실전으로 넘어간다라는 게 뭐예요? 상승할 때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하락할 때는 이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이렇게 미리 계획을 다 짜놓고 실시간 종목 움직임에 바로바로 이제 대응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건 기본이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이제 투자금이 다 다르고 내가 주식에 운영할 수 있는 자금이 다 다른데 언제까지 내가 이 물량을 들고 있을지, 돈의 여력이 얼마나 되는지 여러 가지 이제 스케줄이 다 다르실 건데, 그것조차도 체크를 안 한 상태에서 일단 모든 상황을 사고 나서 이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제가 이 안에다가 요약본으로 강력한 이제 병법, 주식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살아남을 수 있는 이 두 장짜리 병법을 준비를 해놨으니까 지금부터는 이제 매수를 먼저 하고 거꾸로 이제 분석을 하는 게 아니라 무조건 무조건 준비를 먼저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수익으로 가는 길을 이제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일단 지금 바로 나눠드릴 거니까 지금 7이라고 최대한 이제 빨리 쓰셔가지고 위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이 번호로 숫자 7이라고 이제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 병법 자료를 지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보유하고 계신 종목 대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더 중요하게 이제 하셔야 될 게 있어요. 지금 바이오 종목들이 다시 터지는 구간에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더욱더 불려나가기 위해서 지금 폭발 직전에 있는 종목들을 이제 터지기 전에 이제 잡아두셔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주사 한 방으로 몸 안에서 항암제를 생산해내는 꿈의 항암제 기술로 폭발 직전에 있는 종목이 있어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우선 항암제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은 이제 기술 수출이 터지게 되면 그 어떤 종목보다 이제 크게 오르는데, 작년에 이제 알테오젠이 머크사에 기술 수출을 했다라는 것이 알려지면서 1000% 넘게 지금 터지고 있죠. 그리고 이제 리가켄바이오 같은 경우 얀센의 2조 2천억 원 기술 이전 이슈로 지금 400% 넘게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ABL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이제 ADC 이중항체 항암제 관련 기술 수출이 본격적으로 터지면서 신고가를 지금 이어가고 있는 이런 움직임이 좀 나타나고 있어요. 중요한 건 바이오 종목이 이제 크게 터지기 시작하면은 그 어떤 종목보다 이제 크게 터지는데, 반짝 짧게 터지고 끝나는 게 아니라 굉장히 좀 길게 터집니다. 그 어떤 섹터보다 강력한 상승이 나와요. 그래서 지금 불안정한 시장 속에서 앞으로 크게 터질 이 종목 여러분들께서 한 주라도 이제 사보셨으면 좋겠는데, 우선 이 치료제 기술이 나오기 이전에 먼저 카티 치료제가 있었는데, 환자에게 투여를 하면 14일 동안 몸 안에서 항암제가 자체적으로 만들어지는 형태였고, 이전에 시한부 판정을 받은 혈액암 환자가 이 치료제를 딱 한 번만 맞았는데 두 달 만에 암이 모두 없어졌어요. 엄청난 치료제죠. 그런데 이전에는 억 단위로 비용이 굉장히 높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 나온 체내 합성 카티 치료제는 정맥에 주사 이제 한 방만 맞게 되면 하루 만에 몸 안에서 항암제를 이제 생산을 해내는데, 이 항암제가 2주간 몸 안에 돌아다니면서 암을 모두 없애버립니다. 엄청난 기술이죠. 거기다가 가격도 확 낮아졌는데 FDA 문턱까지 낮아졌다는 거예요. 지금 카티 치료제에 대해서 접근 장벽을 완화하기로 FDA가 최근에 이제 발표를 한 부분이 있었거든요. 자, 그래서 이 엄청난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이 종목이 바닥권에서 지금 세력들이 물밑 작업을 해놓고 터트릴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아무도 모르고 있을 때 제 영상 계속 시청해주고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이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구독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도 구독 모두 눌러주시고요. 제 위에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핸드폰 번호, 이 번호로 선물이라고 두 글자 쓰셔가지고 저에게 문자를 전송해 주시면은 이 터지기 일보 직전에 있는 이 종목을 우리 구독자분들께 아무런 돈 받지 않고 무료로 이제 보내드리도록 할 거니까 터지기 전에 이 1,000원대에 있는 이 종목 한 주라도 여러분들께서 꼭 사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원익홀딩스 본론으로 다시 돌아와서 원익홀딩스가 지금 11월에 변동성이 굉장히 지금 큰 상황이거든요. 이렇게 급변하는 상황 속에서 자, 그렇다면 이 종목을 지금 끌어가고 있는 세력들이 이 11월 달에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 자세하게 살펴봐야 되는데, 지금 증권사 창구를 통해서 11월 3일부터 11월 10일까지 세력들이 무슨 행동을 하고 있는지 좀 살펴봐야 되는데, 지금 특히 외국계 이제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특히 지금 골드만삭스 창구부터 이제 먼저 보시게 되면은 최근에 이제 굉장히 매수세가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파란색이 매도고 빨간색이 매수인데 지금 매수가 굉장히 많아요. 특히 31,300원에 굉장히 많은 매수를 좀 진행한 이런 모습들이 좀 확인됩니다. 이 구간에서 물량을 지금 꽉 잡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32,200원 이 위에서도 이제 매수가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주가가 이제 흘러내렸었던 28,850원 이 구간에서도 이제 매수를 좀 진행했어요. 자, 그렇다면 지금 여기서 이제 가장 많은 이제 물량을 좀 확보를 해놓고 위아래로 계속적으로 이 종목을 추가 매수하면서 계속 밑방향으로 이제 방향성을 두고 이 종목을 끌어가려고 하는 이런 계획을 세우고 있다라는 부분들을 좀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메릴린치 같은 경우를 보시게 되면은 메릴린치 최근에 32,200원에서부터 31,800원까지 매수세가 좀 있었거든요. 이 위에 구간에서 좀 매수를 해놓고 28,850원 여기서 굉장히 많은 매수를 좀 진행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주가 하락을 좀 방어를 하면서 다시 위쪽으로 올릴 계획을 세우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UBS 증권 같은 경우를 보시게 되면은 다른 가격대에는 이제 매매를 하지 않았는데 31,800원에 대량의 좀 매수세를 좀 진행을 했어요. 자, 그렇다면 이 구간에서 엄청난 이제 매수를 하면서 이 종목을 계속 위쪽으로 이제 끌어올리려고 계획을 세우고 있다는 부분들을 우리가 좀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외국계 움직임을 봤을 때 이 위쪽에서 물량을 계속 확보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거래가 계속적으로 줄면서 지금 물량이 나오지 않는 이런 상황 속에서도 위에서 매수를 하고 있다는 거는 지금 물량이 잠긴 상태에서도 지금 위쪽으로 계속 끌어올리려고 지금 여기서 이제 매수를 잔뜩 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세력들이 계속적으로 위쪽으로 이제 끌어당길 이제 계획을 계속 세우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거래가 터지지 않는 이 구간에서 절대 지금 흔들리지 마시고 결국에 세력들이 위쪽으로 계속 터트려주는 움직임에 여러분들 이 원익홀딩스로 최대치 수익을 챙겨서 떠나실 수 있도록 제가 세력들의 움직임과 추가적인 모멘텀들을 계속 확인해서 여러분들께 계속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구독자 특별 이벤트로 여러분들께서 주식 매매할 때 반드시 성공할 수밖에 없는 비법을 모두 모아서 만든 이 자료집을 제가 지금 나눠드리려고 하는데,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조건을 이제 모두 갖춘 종목 패턴들, 그리고 종목의 변동성을 이용해서 빠르게 치고 빠지는 단타하는 방법, 특히 이 단타 방법 같은 경우에는 한번 터득해 놓으시면 하루에도 몇 번씩 빠르게 수익을 내고 빠져나오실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시세가 폭발할 수 있는 종목을 터지기 직전에 매수할 수 있는 방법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이제 적어놨기 때문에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 아직 안 받아가셨으면 빨리 받아가셔서 지금부터 바로 써먹으시기 바랄게요. 여러분들 휴대폰으로 이제 편하게 보실 수 있게끔 제가 PDF 파일로 이제 보내드리려고 이제 하거든요. 그래서 이 주식 투자 매매기법 자료, 이 자료집 받아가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제 위에 보이는 번호 010-2407-3647 이 번호로 자료라고 두 글자 쓰셔가지고 저에게 이제 문자를 보내주시면 문자 온 순서대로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은 이제 선착순이니까 문자 늦게 보내주시면 못 받으실 수도 있으니까 서두르시기 바랄게요. 자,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 앞으로 이제 성공 투자하시는 매매만 하시기 바라겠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